안녕하세요, 차다연입니다. 다이어트 체중 감량하려고 하면 정말 말도 많고 정보도 넘쳐나잖아요. 인터넷에 검색만 해도 이건 먹지 마라 또는 이건 무조건 해라. 도대체 뭐가 맞는 건지 헷갈리실 때 많으셨죠? 저도 그랬어요. 예전에 제 몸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그저 살만 빼보겠다고 이것저것 시도했었는데요. 어, 결국 몸은 망가지고 마음은 지치고 오히려 살 빼는 게 더 어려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체중 감량에 대한 세 가지 오해를 바로잡아 보려고 해요. 끝까지 보시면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의 핵심을 딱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첫 번째는요, 굶으면 더 빨리 살 빠진다 예요. 이 말 진짜 많이 들어보셨죠? 안 먹으면 살 빠진다. 말만 들으면 당연히 맞는 말 같지만 제가 예전에 직접 일일 이식, 그러니까 아침, 점심만 먹는 걸 몇 개월 동안 해봤어요. 그랬더니 체중계 숫자는 분명 줄긴 줄더라고요. 근데 이상하게 몸이 더 무거워 보이고 이 라인도 흐릿하고 뭔가 항상 부어있는 느낌이랄까요? 알고 보니 굶는 다이어트는 체지방이 아니라 수분과 근육부터 빠지는 거더라고요. 게다가 우리 몸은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판단하면 대사율을 확 떨어뜨려요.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서 몸 자체를 슬로우 모션처럼 만드는 거죠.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. 일일 이식이 끝나고 평소 식사 패턴으로 돌아간다면요? 바로 요요 현상이 오더라고요. 심지어 그 전보다 더 쉽게 살이 붙는 몸이 되어버려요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굶지 않고 세끼는 꼭 챙겨 드시되 서서히 줄여가는 식사 조절법이에요. 예를 들어 처음에는 평소대로 먹다가 조금 익숙해지면 밥을 한 숟가락만 줄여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거죠. 우리 몸은 정말 솔직해요. 건강하게 천천히 줄이는 게 오히려 가장 빠른 길일 수도 있습니다.
두 번째는요, 탄수화물 아예 끊어야지 입니다. 다이어트 하실 때 탄수화물은 악당이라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런데 진짜로 탄수화물을 아예 끊어야 할까요? 사실 탄수화물은 뇌와 근육의 주요 에너지원이에요. 단백질만큼이나 몸에 꼭 필요한 존재죠. 하지만 탄수화물의 진짜 문제는 바로 정제 탄수화물이에요. 흰빵이나 과자, 설탕 가득한 디저트들이죠. 이런 것들은 혈당을 확 올리고 지방으로 바로 저장돼요. 하지만 고구마나 현미, 귀리 같은 복합 탄수화물은 혈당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도 높여줘요. 그래서 저는 흰쌀 대신 현미밥으로 바꿔서 먹고 있어요. 포만감도 좋고 배도 덜 고프더라고요. 그리고 만약에 탄수화물을 완전히 끊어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? 피로와 집중력 저하, 그리고 변비까지 부작용이 정말 많습니다. 그래서 탄수화물은 완전히 끊는 게 아니라 어떤 걸 선택하느냐가 핵심이에요. 정제 탄수화물을 줄이고 질 좋은 탄수화물로 바꿔보는 거예요. 세 번째는요, 운동은 무조건 힘들고 땀 흘려야 효과가 있다 입니다. 운동은 고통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저도 한때는 헬스장에서 땀 범벅대고 다음날 근육통이 와야 오늘 제대로 했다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런 방식 오래 못 갑니다. 며칠은 괜찮겠지만 점점 힘들고 귀찮고 결국은 운동을 포기하게 돼요. 운동에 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속 가능한 운동이 진짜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에요. 내 몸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하루 이삼십 분 걷기만 해도 좋아요. 또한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홈트, 요가 등 전부 다 효과가 있어요. 우리 몸이 운동을 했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강도만 되어도 충분하거든요. 여기에 더해서 무리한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높여서 오히려 살이 더 찔 수도 있어요. 그리고 격렬한 운동 뒤에는 이 정도면 치킨 먹어도 되지 하는 보상 심리도 강하게 와요. 그래서 더 먹고 더 죄책감 들고 또 운동하고 이게 반복되면 다이어트가 너무 힘들고 괴로워지는 거죠.
진짜 중요한 건요, 내가 즐겁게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을 찾는 거예요. 저는 요즘 산책하면서 음악을 듣거나 집에서 재밌는 홈트를 따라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운동은 무조건 힘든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속 가능한 루틴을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. 이와 관련해서는 마이너스 삼십 킬로그램 감량할 수 있었던 운동법 대공개 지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어떠세요, 여러분? 오늘 제가 체중 감량에 대한 오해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. 내가 혹시 잘못된 방식으로 다이어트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 들지 않으셨나요? 그래서 체중 감량할 때 포인트는요, 굶지 말고 탄수화물도 똑똑하게 먹고 운동도 즐겁게 꾸준히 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은 이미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향해 가고 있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